이천이십오 년 바뀌는 거부터 할까? 오케이. 이천이십오 년에 뭐가 바뀌냐? 최저임금이 오릅니다. 빰빰. 만 원 돌파. 저희 직원들은 다 최저임금 당연히 위라서 크게 그건 없는데 사업주 입장에서는 눈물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최저임금보다 높게 설정되는 거 말고, 그러니까 좀 최저임금에 가까운 업장들 있잖아요. 뭐 음식점, 호프집 이런 데는 타격을 좀 받을 것 같아요. 일 점 칠 퍼센트. 많이 오른 건 아니죠. 막 십몇 퍼센트씩 오를 때가 있었잖아. 민주당 정권에서는 좀 많이 올리고 국민의힘 정권에서는 적게 올리고 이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겠죠. 최저임금이 오르면 전체적으로 이제 자기는 좋더라도 전체 경제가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기 때문에 좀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인스타그램 비공개와 청소년 계정은 비공개로 정리한다. 지금 저는 인스타그램의 가장 문제점 중 하나인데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요. 이건 지금 청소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 이것도 물론 중요한데 인스타그램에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 아니 저기 제가 한번 뭐 보여드릴게요. 코인 투자 사기 이런 사람들이 다 인스타그램으로 많이 하거든. 이게 참 문제야. 가짜 계정 이런 거 속으면 안 돼요. 여, 예쁜 여성들이 나오는 그 계정 있죠. 그런 거 좋다고 팔로우 하면 안 돼. 이것도 성욕이랑 관련 있는데 예쁜 여성들이 막 디엠 오잖아요. 그거 답, 답변하면 안 돼요. 아니 그 본인 거울을 한번 딱 보세요. 보시고 아, 이, 이 사람이 나한테 디엠 올 만한 사람인가 딱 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투자 사기 이런 게 다 여기 시작되거든요. 투자 사기, 로맨스 scam. 제가 로맨스 scam, 투자 사기 워낙 많이 해봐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마법의 그 예방책이 있어요. 마법의 예방책이란 게 있는데 거울이란 범죄 예방 도구입니다. 이 예방 도구는 예방률이 되게 좋아요. 거울인데 이거를 딱 보는 순간 범죄가 예방돼요. 어, 남자 입장에서 볼게요. 어, 저분이 나랑 오늘 밤늦게까지 하룻밤을 보내줄까? 그걸 때 딱 보세요. 판단을 딱 하는 거죠. <laughs> 장난입니다. 네, 장난입니다. 자, 로맨스 scam, 투자 사기. 계정들이 너무 많아서 셀 수도 없어요. 한번 볼게요. 뭐 다 아시죠? 여러분들 하도 많이 받아가지고. 요즘은 또 숨겨주죠. 이거죠, 이거 이런 거. 일단 이건 사기인 거 알죠, 여러분들? 이건 알죠? 카톡이 걸리니까 라인 추가 거의 다 사기죠. 이거 번호 있잖아요, 번호. 이것도 다 그거예요. 유심 파는 데가 있거든요. 저도 사건 몇 개 했었는데 허위 유심 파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지금 이거 하는 거 다 알잖아. 사기인 거 다 알잖아. 근데 애들은 모른단 말이야. 애들은 막 멋있는 사진 있고 남자애 같은 경우에 남자애 막 열일곱 살, 열여섯 살이야. 그러면 방금 여자 목소리 나와 있고 막 그러면 진짜 여잔 줄 안단 말이야. 거기 사기 당한다고. 여자들은 멋진 남자한테 디엠 와가지고 떨려가지고 막 못 참는다고. 그러면 막 성착취물도 만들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호해야 된다. 보호한다. 성적인 콘텐츠 이런 거에 대해서 보호한다. 저희 국내도 필요한 것 같아요. 국내도 필요하고 십 대 이용자 줄어들지만 이거 안전하게 가겠다. 이렇게. 숙취해소 표시 광고 식품 인체적용 실험 실증 의무 본격시. 아, 숙취해소. 그러니까 숙취해소제가 너무 많아. 이게 지금 난립하고 있죠. 요즘은 환이나 저기 스틱형 이런 게 유행이던데 이거를 지금 인체 적용 실험, 그러니까 실증 자료가 있는지 술이 깨는, 그러니까 숙취해소의 비교 대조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효능이 있는지를 명시해야 한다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입국 심사 간소화. 한국 <laughs> <clears throat> 그 심사 가서 어 편하겠네 이러면. 미국도 좀 되면 좋겠다. 그러니까 보통 제가 여행을 해보니까 좀 선진국일수록 좀 간소하게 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우리보다 선진국을 갈 땐 더 빡세고 그런 좀 엄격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해. 제가 일본 가고 중국 가봤는데 최근에 중국 갈 때가 더 엄격했던 것 같아요. 막 되게 복잡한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카톡 선물, 현재 카톡 기프티콘의 단점, 정산 주기가 길다. 그리고 와 진짜 이 카톡이 선물하기가 대박 시장인 것 같아요. 여기 입점하고 순위권에 들어가면 그냥 선택을 막 하잖아. 특히 스타벅스가 혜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왜냐면 만만하니까. 일 등이잖아. 일 등 선물하고 싶을 때 좀 만만한 거 하잖아요. 그래서 스타벅스가 혜택을 많이 본 것 같고, 저는 요즘 그 할 때 배민, 제가 오늘도 저 토론자들 정리해서 한 명 드렸거든요. 선물 줄 때 배민 쿠폰 그걸 줘요. 배민 정액권. 편하죠. 예전에는 생일 선물 그런 거 할 때 주소 물어보고 막 그래야 되잖아. 되게 불편했잖아요. 지금은 카톡 선물하기 기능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편합니다. 만나서 줄 필요도 없고. 근데 정, 수수료율이 너무 높아서 이걸 낮추는 걸 이제 하고 있네요. 카카오가. 카카오도 길게 가려면 이걸 좀 낮춰야 되죠. 이런 욕, 많은 비판을 받으면서. 어차피 시장만 커지면 수수료율이 낮더라도 이익은 계속 증가하는 거니까. 정산 기간도 낮추고. 환불 비용. 이거, 이거 그죠. 이거 우리가 받았을 때 배송지 입력을 안 하거나 못 쓰고 이러면 환불 하잖아. 근데 이제 그걸 구십 퍼센트만 돌려주니까 십 퍼센트를 카카오 측에서 먹는단 말이에요. 수수료 외에도. 그러니까 가맹점 발행사들한테, 업주들한테도 수수료를 먹고, 그리고 여기 우리가 못 쓰면 또 이거를 십 퍼센트를 먹으니까 되게 이득이잖아요. 보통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십 퍼센트 플러스 여기 대략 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를 먹는 건데, 이건 모바일 상품권 수수료구나. 어쨌든 거기도 수수료, 수수료가 있겠죠. 그런 걸 이제 먹는 건데 이걸 좀 낮춰야 된다, 이런 거. 좋은 방향 같고, 카톡 선물은 블루오션인 것 같아요. 계속 커질 수밖에 없겠죠. 카톡 선물하기 기능은 계속 증가세일 거다. 휴직급여, 이거는 뭐 저출산 대책. 출산율이 이제 좀 출산 신생아 수가 좀 오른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년에 이십삼만 명인데 조금 오른다라는 그런 좋은 뉴스가 있더라고요. 저가 사실 육아 휴직 이런 거를 안 써보고 아이가 없으니까 큰 관심은 없는데, 백오십에서 결국 요약하자면 최대 이백오십까지 첫 달에 많이 주는 시스템을 하네요. 낳자 말자는 비용이 많이 필요하니까 월 이백오십, 연 이천삼백만 원까지 주는. 근데 이게 그것도 좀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거를 무작정에 돈 주는 것만으로 해결이 될까? 그런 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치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아. 가치 개선. 그러니까 당장 육아도 중요하지만 커플 결혼 이쪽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뭐 커플 강제로 만드는 제도를 만들 수는 없겠지만 남녀 갈등을 해결하지 않으면 이 육아까지 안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남녀 갈등 지금 거의 예전 정치 대립보다 심하잖아요. 요즘 각자의 커뮤니티에 갇혀서 서로의 성별에 대한 비난, 비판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갈등이 극에 치달아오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가면은 결혼 혼인율부터 낮아질 것 같은데, 육아는 고사하고. 요거는 이제 제, 제가 챙겨야 되는 거죠. 저한테 혜택이 되는 거죠. 출산 휴가를 주면 백이십만 원의 대체 인력 지원금을 준다. 근데 대체 인력이 예를 들면 연봉이 높아. 그러면 이걸로 감당이 안 되면 사업주는 좀 어려울 수 있겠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근데 뭐 저희 회사는 업무 시간 조정을 해줘서 워킹맘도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인 투 식스가 아니고 저희 회사는 아이 유치원 보내야 될 시간 빼줍니다. 저녁에 일하고 이렇게.
그런 것도 좀 하면 좋겠어요. 저희 회사처럼 워킹맘을 취업을 시켜서 육아랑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냈잖아요, 저희 회사에서. 그러면 저희 이런 것도 지원을 좀 해주면 저희가 더 확대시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뽑을 때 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드디어 단통법이 폐지가 되네요. 이동통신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말이 많았죠, 이거 할 때. 제도의 도입 취지 자체는 정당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분별한 지원금 때문에 출혈 경쟁이 막 일어나잖아요. 통신사 간에. 버스폰 그런 게 많잖아요. 성지 이런 거. 근데 그, 그게 문제가 뭐냐면 상대적 박탈감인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 정도면 가능해요. 왜냐면 정보를 많이 알고 노력하는 사람이 이렇게 일시적 이벤트 이런 지원금을 많이 주는 곳을 가서 저렴하게 단말기를 사는 게 그게 나쁜가 이렇게 생각이 안 되거든요. 근데 보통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정보 접근 권한권이 없는 어른들은 비싸게 사고 이런 게 문제가 되겠죠. 이십 대 뽐엑스 커뮤니티를 많이 하는 그런 분들은 싸게 사고 지원금 상한이 없어지면. 근데 이거 지원금 상한이 있으면 일괄적으로 지원금을 주기 때문에 추가 보조금 상한이 있으니까 자기 이익을 포기해서까지 하는 게 안 되잖아, 단통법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공시지원금 한도가 있고, 그러면 제, 자기가 뭐 정보가 적든 휴대폰 구입에 정보가 적든 많든 그거를 이제 큰 자기가 비싸게 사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겠죠. 근데 어떻게, 어떻게 보면 자유시장 경제에 반하는 거기도 하고요. 지금 공시지원금을 최대 십오 퍼센트로 지정을 해놨는데 요걸 이제 폐, 폐지하는 거죠. 공시지원금이 정해져 있다가 이제 무제한으로 가능해진 거죠. 부작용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게 지금 투명해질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온라인으로 자급제 휴대폰을 살 수 있잖아. 저도 거의 다 그냥 휴대폰 사거든요, 자급제로. 그러니까 그 부분이 아마 조금 이거 풀어도 되는 이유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보통 이게 온라인으로 좀 자급제 휴대폰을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 때문에 찾아가서 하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지원금을 더 많이 주는 회사가 온라인에 입점해서 하거나 아니면 자급제를 싸게 팔거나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 보완이 가능하니까 지원금이 일시적으로 많이 늘어나겠죠. 출혈 경쟁 때문에 초반에는 막 엄청나게 많이 홍보가 될 거, 거라서 보조금 많이 삼 사에서 많이 쏠 것 같아요. 단통법 시행해서 오히려 웃긴 게 통신 삼 사 영업이익 증가, 이게 좀 비판점이었죠. 보시면 <laughs> 결국 누구한테 이득이 가냐. 그러니까 반시장적인 정책이잖아요, 사실은. 그 반시장적인 정책이 무조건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서로 서로 출혈 경쟁 못하게 하니까 누가 이득이냐. 어, 결국 통신 삼 사가 다 이득 본다 이거예요. 그리고 보조금 경쟁을 못하면서 번호 이동 건수가 감소했다는 건 기존 에스케이티가 유리하죠. 엘지는 불리하고요. 많은 가입자를 보유한 에스케이티는 유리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엘지는 일시적으로 흐름 새 휴대폰이 나오거나 이럴 때 이벤트성으로 많이 풀어가지고 땡겨오고 싶은데 그걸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비판이 이제 마케팅 비용 줄여서 이제 통신 삼 사 배만 불린 거 아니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반향 때문에 일어났고요. 그런 것도 있죠. 단통법 좋은데 노인들 눈탱이 맞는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단통법이 있을 때는 그냥 지원금 일률적이니까 제가 무서워할 필요가 없잖아. 거의 다 최대로 다 십오 퍼센트 줄 거니까. 근데 단통법이 시행이 되면 어떨 때 높고 어떨 때 낮고 이렇게 쭉쭉쭉 되는데 거기서 이제 뭐 무료폰 이런 것 때문에 폐해가 많았죠. 어른들 막 그 왜 대리점에 불 지르는 거 있었잖아요. 그거 진짜, 진짜 잘못된 행위인데 어쨌든 어른들 막 모르니까 막 비싼 거로 가입시키고 그런 문제가 많았었죠.
공공 와이파이 예산 삭감. 근데 요즘 공공 와이파이가 필요가 하나? 공공 와이파이 저 안 써봤는데? 다 파이브지고 거의 무제한 요금제가 거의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무제한 요금제가 뭐 알뜰폰 같은 경우는 이삼만 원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공공 와이파이가 필요가 없지 않나 싶긴 해요. 취약계층은 필요하겠죠. 그 통신비를 많이 못 내는 취약계층은 좀 필요하다. 자, 아이, 에이아이 교과서. 에이아이 교과서도 뭐 결국은 해야 되는데, 디지털 교과서 이런 거죠. 결국은 해야 되는데 이게 시기와 방법론상에서 이제 많은 비판점들 혹은 개선점들이 제기가 되는 거죠. 결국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러면 패드 이런 거 비용 어떻게 할까? 바, 벌써 나오죠. 패드. 패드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혹은 이게 가독성, 그러니까 종이 가독에 대한 능력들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것들. 근데 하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면은 결국 사회에 나오면 일은 패드나 컴퓨터 텍스트로 할 건데 어릴 때는 종이로 한다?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서류를 이제 다 전자로 다 보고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데 공부만 종이로 하면 검증 안 되고 반발도 있네, 일부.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생기면 반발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바꿔야 되니까. 영수부터 즉 저기 탑승연표도 한 십만 원 단체로 하면 삼성에서 좀 양보하고 그러면 싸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고-, 이게 막 지나친 고사양이 필요한 게 아닐까. 그리고 이거 패드 어차피 애플 아니면 삼, 갤럭시인데 갤럭시에서 이거 좀 양보 좀 하면, 양보해서 <laughs> 죄송하지만 단체로 팔면 돈 좀 적게 남기고 많이 팔면 되잖아. 이런 건 좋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게 알림장이든 이런 거 보면 과제 이런 거 있잖아요. 지난 수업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살펴보기가 쉽잖아. 그러니까 수업이 끝나고도 자기가 지난 수업에 했던 거 이런 것들을 알림, 과제, 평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수업 외 시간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긴 하겠네. 알림장 이런 게 힘들 수도 있잖아. 뭐든 도입하면 다 그렇죠 뭐. 좋은 점이 있을 건데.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좀 뭐랄까 연령대가 있는 선생님들이 좀 힘들겠죠. 새로운 걸 배우, 배워야 되는 게 문제가 있고, 그리고 시행착오도 있을 거예요. 뭐 방금 말했던 패드가 되니 안 되니 고장이 나고 뭐 접속이 잘 안 되고 뭐. 근데 하긴 해야 돼요. 하긴 해야 되는데 느리게 하냐 지금 하냐 이런 차이인 거예요. 전교조가 왜 이걸 반대하죠? 왜 그러지? 싸이월드가 이제 다시 오픈. 아, 저도 너무 많이 기다려가지고 삼천이백만 회원들이 남아있구나. 이게 복원이 되나? 보자 보자. 이게 지금 마이크로 블로그라고 하는군요. 이런 거를 서버가 다 보관이 되고 있나 궁금하네. 펀딩을 좀 하면 안 되나? 지금 싸이월드를 했던 사람들은 지불 능력이 좀 있잖아. 다 어른이 됐고 성인이 됐기 때문에 이거 살리고 싶은 사람 유료로 한다고 하면 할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카이스트 학생들이 만들었구나. 한 십만 원 해가지고 살려준다고 하면 낼 사람 많을 것 같은데요 지금? 특히 사진 이런 건 여성분들이 찍는 걸 좋아했으니까 예전 사진 이런 것들 좀 살려가지고 좀 추억팔이 하고 싶으신 분들, 저도 사, 할 겁니다 하면. 어쨌든 싸이월드의 복귀를 응원합니다. 응원하면 예전에 여러분들이 했던 과거, 재밌는 과거를 다시 만날 수 있겠죠. 싸이월드의 복귀를 진심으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십육 년 만에 서울 노면전차 위례 트램. 오, 신기하겠다. 이십오 년 개통. 오, 곧 개통이네. 이천이십오 년 위례에서 가. 위례에서 마천까지. 어, 재밌겠다. 이거 한번 보러 가고 싶다. 재미로 보러 가고 싶은데. 트램이란 게 이제 위를 달리는 거죠. 지하철이 아니고 트램이란 게 이제. 근데 이게 왜, 왜 생겼지? 지하 파기가 좀 그래서 그런가? 노면 전철을 달리는 건데요. 근데 나는 이게 트램이 생기면 좀 힘든 게 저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다 알아서 잘 당연히 훌륭하게 잘 하셨겠지만 저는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여기 도로를 여기 있잖아. 그럼 트램 지나갈 때 닫아야 되잖아요. 띵띵띵띵띵 가면서. 그럼 여기 다, 다 십 분마다 닫으면 어떻게 되냐? 잘 했겠죠? 아니면 위로 했나? 이렇게 고가로 해서. 그런 게 저는 약간 궁, 궁금하더라고요. 그걸 혁신할 수 있는 방안이니까 했겠죠. 재미로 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서울 송파구에서 경기 하양 성남시, 성남시에 걸쳐서 착공이 됐고 이천팔 년 확정된 후 십오 년 만에 첫 삽을 떴다. 서울 시내 트램은 오십칠 년 만에 부활했다는 거네요. 오 점 사 킬로미터에 열두 개 정거장, 이천육백억. 전선이 없어 미관을 해치지 않고 매연이 발생하지 않지. 저, 저상 구조로 설계된 노인과 장애식기. 지상 지하철 다 지하화하는데 지상으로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걱정이 조금 되네. 여기 한 십 분마다 십오 분마다 한 번씩 지나다니면 다 막아야 되잖아요. 여기를 가는 도로. 왜 지하로 안 했지? 왜 안 했을까? 못 파나 여기를? 이유가 있을 거예요. 하루빨리 드론 타고 다녀서 저도 드론, 드론 택시 이런 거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이번에 주차 기능이 생겨가지고 그거 한번 써보고 싶어요.